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오늘 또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11절 말씀 가운데 먼저 순종하는 자가 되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이 가운데 성자 하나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도 십자가에서 그 피를 흘려 죽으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 말씀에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고, 빌립보 2장 8절 말씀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본문의 5장 2절 말씀에 억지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오직 양 무리의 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원함으로 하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라 몸을 보이라는 자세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14절 말씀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를 발을 씻기기를 것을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순수한 마음만이 믿음과 봉사의 동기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당신의 양떼를 맡기시면서 베드로에게 단 한 가지 집중적으로 세 번이나 강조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고 말씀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셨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목회자의 성도를 구분할 것 없이 하나님의 직분을 맡고 있는 행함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먼저 믿음과 봉사에 있어서 그 동기와 목적이 과연 사랑에 있는지 스스로 진실하게 묻고 살펴야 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겸손하게 순종함을 배우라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5절 6절 말씀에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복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며 낮추시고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적당한 때에 높이시고 하나님이신 장로들의 지도자가 진리에 위배되지 않는 한 다소 의견이 다르다 한달지라도 순종하고 따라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라고 말씀하셨고, 빌립보 2장 8절 말씀에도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예수님이 이 땅에 만왕으로 오셨지만 그 이전에 철저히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순종하셨습니다. 그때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5장 3절 말씀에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더라고 겸손하셨습니다. 그리고 최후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마침내 우주 만물이 그 앞에 무릎 꿇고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또 말씀하시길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요셉을 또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형제를 통해서 정말로 팔려갔습니다. 아픔과 고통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형제들을 만났을 때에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큰 구원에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 앞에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고 겸손하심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도 교회와 세상을 지도하는 지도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만하지 말고 먼저 위에 있는 권세에 순복할 줄 아는 겸손을 배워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깨어 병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8절 말씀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단을 가리켜 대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항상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서 참소하는 쉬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10절 말씀에도 말하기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사단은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길목에서 항상 쉬지 아니하고 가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가로막는 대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특히 지성이라고 자부하는 사람일수록 이 사단의 존재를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사단의 존재에 대해서 반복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예수님만 하셔도 사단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셨다라고 하셨고, 히브리 기자도 주님이 오신 목적은 마귀를 멸하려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단의 존재를 부인한다면 그에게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병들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가운데 이러한 사람이 있다면 이는 성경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과 삶에 문제가 있음을 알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4장 18절 말씀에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짐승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잠언 30장 2절 말씀에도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는 마지막 이 시대에 우리가 주님을 살아가면서 항상 깨어 근신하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통해 영적인 눈을 열어 우리 곁에 있는 사단의 존재를 분명히 알고 시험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말씀과 기도로 항상 깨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